안녕하십니까, 격파의 신입니다. 야, 오늘은 제가 강원도 주천 강가에 나와 있습니다. 작년에 다슬기를 많이 잡은 곳입니다. 야, 오늘 얼마나 잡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. 보시죠. 야, 다슬기를 지금 두 판째 가득 잡았습니다. 야, 다슬기 굉장히 많습니다. 여, 저기 명당은 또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전에 그, 어, 어, 주천 다른 쪽으로 갔었는데 아, 네 마리 잡고 말았는데 오늘 아, 굉장히 많네요. 비가 온 후라 그런지 몰라도 야, 원래 잡던데 작년에 일 년치 다슬기를 잡아서 해, 올려놓은 어, 그런 실력으로 오늘도 어, 지금 두 판째입니다. 지금 잡아놓은 게 어, 여기 여기 좀 있고요. 아, 두 판째입니다. 두 판째. 오늘 가득 채워가지고 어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다슬기를 네 판을 잡았습니다. 이 다슬기 잡는 게 굉장히 큰데요. 그 다슬기 담는 어, 그릇으로 어, 네 판을 잡았습니다. 굉장히 많이 잡았습니다. 이거 보시죠. 아, 고추장통인데요. 야, 거의 삼분의 아, 팔분의 이 이상 잡았습니다. 아, 이 다슬기 굉장히 간에 좋고 아, 눈에 좋습니다. 이거 씨가 마른 줄 알았더만은 어, 작년에 에, 잡은 곳으로 와가지고 어, 잡아보니까 어, 비가 온 후라 그런지 어, 굉장히 많이 잡았습니다. 이 정도면은 네 명이서 실큰, 실컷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. 아, 지금 가슴에 다는 그 핸드폰 거치대가 고장이 나가지고 좀 리, 리얼하게 그 다슬기 잡는 음, 음, 모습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, 오늘 아쉽게도 잡은 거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, 다음에도 어, 재밌는 영상 한번 어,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건강하십시오. 의리!